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대학생 여러분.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신입생분들은 기대와 다른 온라인 캠퍼스, 재학생분들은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학기의 시작으로 인해 모두가 혼란스러웠을 한 학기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힘든 시기를 현명하게 헤쳐나가야 하기에 모두가 각자의 방법으로 열심히 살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인하대학교 공과대학 항공우주공학과에 진학 중에 있는데요. 이번 동영상은 저의 작은 경험을 살려 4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공대생의 세 가지 무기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본 영상의 내용은 지극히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한 이제 2학년 1학기를 지나고 있는 학부생의 생각을 담은 내용이니 틀린 내용이 있더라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혹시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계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생각하는 공대생이 갖춰야 할 첫 번째 무기는 바로 관심 분야 넓히기입니다. 다른 학과들도 마찬가지이겠지만 공대도 역시 배울 내용은 무지하게 많고 또 이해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학과 전공 내용만 공부하기도 벅찬 상황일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전공 외에 여러 분야에 관심을 갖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회와 기술이 발전해감에 따라 한 가지의 분야만 월등하게 잘한다고 해서 성공할 수 있는 시대는 지나갔다고 생각하는데요. 대학 내에서도 이러한 사회의 변화에 발맞출 수 있도록 학생들을 위한 여러 가지 대내외 활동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하대학교에서는 1학년 때 수강하는 필수 교양 과목 크로스오버가 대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교과목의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본인의 단과대 및 전공과는 전혀 다른 내용의 과목들을 배우며 크게는 이과와 문과가 크로스오버하여 학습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 또한 그랬듯이 이 교과목을 수강할 당시에는 본 교과목의 중요성을 조금 낮추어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 나는 공대생인데 경영학을 배워서 뭐해? 철학을 배워서 어디다 써먹어? 라고 생각하며 과목의 패스를 받는 데에만 집중하고 학습하는 데는 큰 신경을 쓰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각들은 2학년만 되어서도 틀렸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좋은 스펙을 쌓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라는 걱정을 갖게 되어 관련 정보를 찾아보게 되면 전공 과목 문제를 잘 푸는 것만으로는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 전공 과목과 관련된 사업 아이템을 구상하거나 기업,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등이 공대생이 하게 될 대표적인 일이기에 이와 관련된 공모전과 대외 활동이 대부분을 차지하는데요. 이를 시작하고 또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선 다방면의 분야의 기본적인 지식이 필수적이기 때문입니다. 사업 계획서 작성을 위한 경영, 경제 관련 지식과 관련 산업 진행이나 특허에 필요한 여러 가지 법안, 내가 추구하는 가치를 효과적으로 어필하기 위한 철학적 내용과 다양한 마케팅 전략 등 정말 다양하지 않나요? 이렇듯 관심 분야를 넓히는 것은 미래 사회에서 공대생이 살아남기 위해 꼭 필요한 무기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우연히 접하게 된 영상 편집을 혼자서 더욱 공부하여 이렇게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외에도 여러 경험을 다양하게 쌓기 위해 방위사업청 서포터즈, 대학생 국회, 동아리 활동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저건 내가 아닌 그냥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야 라고 생각하지 말고 본인이 먼저 용기 있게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 제가 생각하는 공대생의 두 번째 무기는 바로 능동적으로 배우기입니다. 이렇게만 이야기 드리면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관심 분야 넓히기와 관련해서 차이점을 잘 못 느끼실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자신의 전공 과목과 관련이 되어 있냐 되어 있지 않냐 정도로 기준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능동적으로 배우기는 공학 전공과 관련된 내용에서의 이야기인데요. 특히 신입생분들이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학에서의 공부는 초, 중, 고등학교에서의 공부와 느낌이 많이 다르다는 것은 너무 유명한 이야기이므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어찌 보면 대학교 생활 4년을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먼저 대부분의 공대 전공 과목의 경우 아예 교수님께서 알려주시지 않은 내용을 직접 공부해오라고 하시는 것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왜 내가 직접 찾아가면서까지 공부를 해야 돼? 이런 익숙치 않은 상황에 조금 억울할 수도 있지만 이것이 현재 정보화 시대를 살아가야 할 공대생들의 현실적인 생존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대부분의 정보는 이미 온라인상에 나와 있고 우리가 앞으로 공대생으로 살아가면서 많은 내용들은 직접 알아보고 공부해야 하기에 꼭 배워야 하는 스킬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저뿐만 해도 1학년 때까지 논문이라는 것은 정말 동떨어진 존재로 느껴졌던 반면에 딱히 무언가 배운 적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어떤 과제를 시작하면 여러 사이트에서 관련 논문부터 훑어보는 게 매우 익숙한 습관이 된 것처럼 말이죠. 또한 담임 선생님과 각 과목 담당 선생님들이 계시던 고등학교와는 달리 대학교는 학생들을 직접적으로 관리해 주시는 분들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해야 할 일을 직접 찾아서 해야 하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장학금 제도가 있습니다. 모르는 사람은 대학교 4년 내내 국가장학금과 교내 성적장학금의 존재 정도만 인지한 채 졸업을 하게 될 수도 있지만 사실 교내 공지사항 게시판을 잘 살펴보면 다양한 재단에서 주관하는 여러 장학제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학금 외에도 각종 경진대회와 공모전, 인턴, 실습이나 자격증 등 대부분의 정보가 아무도 모르게 올라왔다가 마감된 후 사라집니다. 자신에게 필요한 기회를 차지하기 위해선 학교 홈페이지에 자주 들어와 보는 습관을 들여야겠죠? 또한 인하광장, 에브리타임과 같은 커뮤니티 사이트 내의 홍보 게시판에도 위와 같은 내용들의 공지가 많이 올라오니 참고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이렇게 각종 경진대회나 비교과 행사들을 주관하는 인하대학교 내에 여러 부서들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 생각나는 것들만 나열해도 인하대학교 에이스 사업단, 창업지원단 아이스타트업 랩, 산학협력단, 그리고 이 본 대회를 주관한 공학교육혁신센터 등이 있습니다.
같은 등록금을 내면서 학교에서 학생들을 위해 만들어 놓은 여러 유익하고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알지도 못한 채 졸업하는 건 너무 아쉽지 않나요? 여유가 있는 방학 중이나 학기 초에 한 번씩 관련 내용을 찾아보시면 후회 없는 대학 생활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드디어 세 번째 무기입니다. 여러분이 기대하고 계실 대망의 마지막 무기는 바로 기본을 놓치지 않기입니다. 김 빠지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지만 사실 마지막 최종 무기로 이야기할 만큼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공대 학생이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첫 번째와 두 번째 내용들 역시 매우 중요하지만 이러한 것들은 모두 우리가 전공 공부와 교양 공부를 열심히 하고 출퇴하지 않고 수업을 열심히 듣고 그러면서도 즐거운 학교 생활을 보내야만 의미가 있는 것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캠퍼스 라이프에 피해가 가지 않는 선에서 적당한 활동들과 밸런스를 맞추는 건 역시 4년 동안 우리가 꾸준히 하게 될 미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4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공대생의 세 가지 무기라는 주제에 대해 부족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주제만 들어서는 무언가 전문적인 이야기를 해야 하나? 라는 생각도 들었지만 공대 학부생의 입장에서 올바른 태도를 지니는 것이 결국 우리의 무기가 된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대학 생활 수준에서의 관련 내용들을 정리하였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긴 영상 봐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고 내용이 유익했다면 아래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